폭스트롯, 여기는 독수리. 들리는가 사냥개?
여기는 서당개. 잘 들린다 너구리.
아니야 슬라이, 나는 독수리고 넌 사냥개야.
잘 알았다 무수리.
아니라니까. 됐어, 넌 진중한 구석이 없어.
맞아. 이봐 벤틀리, 이번이 너의 첫 작업인 건 알지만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다고. 클락워크 부품을 훔쳐내려면 네가 잘 해줘야 돼. 지금 상태가 어떤지 쉽게 얘기 좀 해볼래?
이미 지하실에 자리를 잡았어. 네가 저 경비실에서 전원만 공급해준다면 화물용 엘리베이터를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잠깐 기다려. 시간이 좀 걸릴지도 몰라. 저 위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볼게.
좋아, 선을 잘랐어. 아야야, 아, 잠깐. 저기 있다. 좋아, 좋아. 내가 그 보안 컴퓨터에 도전해보지. 스포트라이트가 꺼졌어. 레이저 보안 시스템은 꺼졌어. 보안문을 여는 중이야. 됐어. 이젠 안전해.
고마워 친구. 처음 치고는 아주 기특한걸.
이번 작업은 끝나려면 아직 멀었어. 레이저와 스포트라이트가 꺼졌으니까 머레이가 곧 랑데부 장소로 이동할 거야. 나는 너희가 가는 동안 이곳에 남아서 컴퓨터로 지원을 해줄게. 알겠지? 모든 경비원은 들어주세요. 저는 네트워크 관리자입니다. 현재 보안 메인프레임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중이니 일부 시스템이 꺼지더라도 당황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모두 잘하고 있습니다. 내 정보에 따르면 클락워크 부품들은 저기에 보관되고 있어. 안으로 들어가려면 랑데부 지점에서 머레이와 만나야 돼. 하지만 정원을 통해서 가는 길은 경비원들로 가득 차 있다고.
문제 없어. 한번 돌아가지 뭐.
내 기억이 맞는다면 점프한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면 로프 위로 달릴 수 있을 거야. 머레이는 길을 잃은 것 같아. 머레이 없이 계속 가보자고.
드롭! 여러분 안녕? 나의 멋진 등장 때문에 다치지는 않았겠지?
괜찮아, 머레이. 난 거리를 두고 있었거든.
좋아 좋아. 천둥 드롭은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지. 무조건 파괴해버리지.
맞아. 너의 그 원기를 이 보안문에 집중시켜주지 않을래?
물론이지. 머레이맨의 앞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차! 좋아, 통과하자. 앞에 또 방어벽이 가로막고 있군. 걱정하지 마. 난 물러서지 않아.
잘했어, 머레이. 컨디션 최고인걸?
그 가는 로프는 내 덩치에 안 맞아. 먼저 가서 문을 안에서부터 열어. 나는 복도에서 기다리다 클락워크 부품 나르는 걸 도와줄게.
이상해, 슬라이. 클락워크 부품은 여기 있어야 돼. 이건 잘못됐어. 지금 당장 이 작전을 취소해야 돼.
꼼짝 마, 쿠퍼.
영감 아가씨, 여전히 아름답고 예측 불허군요.
하지만 너희 도둑들 하는 짓은 늘 뻔하지. 언제나처럼 범죄 소굴 속으로 돌아오거든.
범죄? 난 훔친 게 없는데? 아직은?
어, 그래? 그러면 어제 이곳에 침입해서 클락워크 부품을 모두 훔쳐간 건 누구지? 동기는 충분하다고.
누가 벌써 부품을 훔쳐갔다고?
모르는 척 하지 마.
그가 아닐지도 몰라요, 카멜리타 경감님. 침입 방법이나 경비원의 피해를 보면 클로갱단이 한 짓 같아요.
클로갱단?
밀라 경사, 백작 부인의 부탁 때문에 당신을 끼워준 거지만 난 도움 같은 거 필요 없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증거가 있어요.
증거? 슬라이 쿠퍼가 여기 있잖아. 현장에서 놈을 잡았다고.
제 말은 단지 이 세상에는 다른 범죄자들도 많다는...
슬라이 쿠퍼, 놈을 쫓아! 움직이지 마!
또 이런, 기다려 슬라이.
서둘러, 머레이. 갈 시간이야.
쫓아낸 손바닥이야.
이건 계획이 없는 건데.
맞아. 이제부턴 재밌을 거야.
이봐, 이리 돌아와! 꼼짝 마!
상황이 안 좋아지는걸. 너희들은 밴에 시동을 걸고 있어. 카멜리타는 내가 맡을게.
너희들 모두 감옥으로 보내주겠어.
랑데부 지점에서 만나자.
거기서! 이리 와! 이리 돌아와! 거기서! 움직이지 마! 꼼짝 마!
이쪽으로 가고 있어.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게 빨리 점프해.
차는 손바닥이야. 널 찾아낼 테야, 쿠퍼.
카멜리타는 역시나 화가 나 있군. 화났을 땐 정말 예쁘단 말이야. 그리고 닐라 경사가 한 클로갱단 얘기는 의도적인 힌트일까 아니면 그냥 흘린 얘기일까? 어찌됐건 그게 사라진 클락워크 부품을 찾기 위한 유일한 단서야. 클락워크는 우리들의 명성에 엄청난 질투를 가지고 있어. 그를 괴물이라 부르는 게 잘못된 걸까? 전혀 아닐걸. 라이벌 집안을 완전히 몰살시키기 위해 수백 년 동안 죽지 않은 사람이 어디에 있어? 육체를 영혼이 없는 기계와 바꿀 정도의 증오를 상상해보라고. 결국 성공은 했지. 클락워크는 계속 살아있으니까. 그가 내 부모님을 죽여서 난 고아원에서 살았어. 거기서 우리 팀의 두뇌인 벤틀리와 우리 팀의 어깨인 머레이를 만났지. 그들이 내 가족의 전부야. 2년 전 나는 클락워크를 끝냈다고 생각했어. 그 정도의 증오를 그렇게 쉽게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한 내가 순진했지. 이제 그는 돌아왔어. 조각나 있긴 하지만 여전히 위험한 건 사실이야. 클로갱단은 그들이 뭘 훔쳤는지 알고나 있을까? 내 앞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나도 예측 못해. 하지만 암울한 과거 같은 삶을 되풀이하진 않겠어.
클로갱단의 이 지역 관리자인 디미트리에 대해 여기저기 알아봤어. 그 녀석은 지하 소굴의 우상이더군. 상류층 귀족들은 물론 뒷골목의 범죄자들과도 잘 어울리는 녀석이래. 한때는 열정적인 미술학도였는데 그의 비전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했었다더군. 불행히도 미술계는 그의 역동 미학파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었지. 그래서 그는 오래된 명화들을 위조하기 시작했대. 그건 그림 보는 안목이 없는 자들을 응징하기 위한 묘책이었다더군. 디미트리는 지금 웨스트사이드에서 나이트클럽을 운영하고 있어. 잘 나가는 젊은이들한테 아주 인기가 좋다더군. 그리고 그 안 어딘가에 클락워크의 꼬리 깃털이 숨겨져 있어. 디미트리가 클락워크 부품으로 뭘 하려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오늘 밤 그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게 될 거야. 벤틀리, 이 나이트클럽을 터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 될 거야.
나도 마찬가지야. 하지만 안을 털기 전에 우선 정찰 작업부터 해야지. 안 그러냐?
뭐부터 해야 할까?
우리의 첫 작업에 도움이 되도록 디미트리의 위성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는 특수 안테나를 아지트에 설치했지. 이 바이노큐컴에 임무 시작 지점이 업로드됐어. 그 위치로 이동하면 목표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줄게. 알겠지?
바로 갈게.
라이 L3 버튼, 즉 왼쪽 스틱을 클릭하면 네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멋쟁이 요정 마스크 안으로 가상 이정표를 전송해줄게. 만약 이정표가 보이지 않으면 오른쪽 스틱을 이용해서 카메라를 이동, 주변을 살펴보라고. 지붕 위가 전망은 더 끝내준다는 걸 명심하라고.
슬라이, 디미트리의 통신 시스템을 해킹해서 그의 데이터베이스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해줘. 알겠지?
그걸 어떻게 하지?
우선 저 탑 위로 올라가야 돼. 그런 다음 위성 시스템을 우리 아지트의 안테나 쪽으로 향하도록 만들어. 그렇게 하면 돼. 위로 기어오르고자 할 때는 점프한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서 붙잡도록 해. 저 파이프를 기어 올라가 봐.
알았어. 점프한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파이프에 올라간단 말이지?
이 위성 시스템 같이 조작이 가능한 사물 근처에는 입체 이정표를 표시해뒀어. 이런 이정표 근처에 오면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사물을 이용하도록 해. 좋아, 첫 번째 건 제대로 자리 잡았어. 네 멋쟁이 의적 마스크 영상기에 다음 waypoint를 업로드했어. L3 버튼을 눌러 다음 목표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좋았어. 하나만 더 하면 돼. L3 버튼을 눌러서 멋쟁이 의적 마스크 영상기를 켜면 마지막 waypoint 위치를 알 수 있을 거야. 지붕 위의 전망이 항상 더 좋아. 슬라이, 걷는 도중 R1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빨리 달리게 되지만 그렇게 하면 소리가 많이 나서 주변의 경비원들에게 들키게 돼. 조심해야 돼.
잘했어, 슬라이. 지금 디미트리의 메인프레임에서 다운로드하고 있어.
별것 아니군. 이제 어떻게 하지?
다음에는 나이트클럽으로 들어가서 클락워크의 꼬리깃털 사진을 찍어와야 돼. 잘해야 돼. 안으로 들어가려면 마을 아래에 있는 오래된 와인 창고를 통해 몰래 잠입해야 돼.
좋아, 창고로 갈게.
반가워, 작은 친구. 와인 창고로 통하는 길은 저 쥐들이 막고 있나 보네. 녀석들을 처리하는데 도움이 필요할 거라고 벤틀리가 그랬어.
재밌어 보이는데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말이지.
물론이지. 수적으로 불리하고 불가능한 상황에 처해 있지. 아주 완벽해.
좋아, 친구, 시작하자고.
머레이맨 돌격! 잠깐만 슬라이, 내가 그 바를 낮춰줄게. 아, 됐어. 이 위로 넘어가려면 더블 점프를 해야 돼. X 버튼을 눌러 점프한 다음 공중에서 다시 버튼을 누르면 더 오래 부양할 수 있지. 여기서 너 혼자 가야 할 것 같군.
괜찮아, 늘 그런 걸. 도와줘서 고마워.
이 정도로 뭘.
슬라이, 레이저를 통과하려면 저 테이블 아래로 기어들어가야 돼. 그렇게 하려면 테이블 근처로 간 다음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 그 플래시를 든 경비원들은 정면으로 싸우기엔 너무 강해. 테이블 아래로 기어들어가서 그의 뒤로 돌아가도록 해.
이 환기구는 디미트리의 나이트클럽으로 이어져. 동그라미 버튼을 눌러서 안으로 기어들어가. 저 노란색 레이저를 끄려면 경비원을 처리해야 돼. 그 녀석 뒤로 몰래 가서 세모 버튼을 누르면 녀석을 띄우게 되지. 그 다음에는 네모 버튼을 눌러 마무리하면 돼. 알았어? 세모 버튼, 그리고 네모 버튼이라고. 그 기습 공격은 너를 아직 보지 못한 경비원에게만 써먹을 수 있어. 그가 다른 쪽을 보길 기다렸다가 한번 시도해보라고. 알겠지? 만일 그 쥐들이랑 싸우게 된다면 기습 공격은 쓸 수 없어. 조용히 이동해야 돼. 아하, 또 다른 환기구로군. 각도를 보아하니까 인쇄실로 연결된 것 같은데? 아, 찾았어. 여기가 디미트리의 본부야. 저 창문으로 가서 몰래 정찰 사진을 몇 장 찍도록 해. R3 버튼, 그러니까 오른쪽 스틱을 눌러서 바이노큐컴을 꺼내. 거기엔 이미 스파이 카메라가 장착돼 있다고. 슬라이, 오른쪽 스틱을 이용해서 사진 목표물에 zoom in 또는 아웃하도록 해. 조준이 잘 되었으면 R1 버튼을 탭해서 사진을 찍으라고. 멋지군. 클락워크의 꼬리 깃털을 인쇄동판으로 사용하고 있어. 희귀한 합금으로 돼 있어서 절대 닳지 않기 때문에 위조 지폐를 무제한으로 찍어낼 수 있다고.
그게 우리의 목표물이야. 디미트리, 국제적인 위조 전문가지. 저 발전기가 이곳의 보안 시스템에 전원을 공급하고 있는 것 같아. 잘했어, 슬라이. 아지트로 돌아가서 공격 작전을 세워보자. 정찰 사진을 보면 요즘 도둑들이 어떤 문제에 직면해 있는지 알 수 있지. 스포트라이트, 증가된 경비. 결국 직접적인 공략은 불가능해. 이 퍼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고. 우선 도청장치가 달린 그림을 디미트리의 사무실에 있는 것과 바꿔치기해. 그렇게 하면 그의 통신 내용을 엿들을 수 있게 될 거야. 두 번째로, 디미트리를 보게 되면 그를 미행해. 그의 행동에서 뭔가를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작전을 제대로 이해하기만 해도 클락워크의 꼬리깃털은 우리 것이나 다름없다고. 알겠지, 여러분?